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7월 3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또 햇살이 지금 빵끝 나고 있습니다. 아침까지 조금 비가 그치나 라고 했더니 이제 햇살이 반짝 뜨는 게 아주 무더위가 또 오늘 기승을 부릴 것 같습니다. 어제 여러 가지 상황들, 뭐 어제는 잘 보내셨어요? 잘 보내셨습니까? 하루 삶에 있어서 내가 하고자 하는 것과 상관없는 여러 가지 아픈 일들이 생겨납니다. 내 일이 아니라 하더라도 내 이웃의 일이고 내 주변의 일이고 내 가족과 연관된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우리는 참담한 심경이 되고는 합니다. 무분별한 운전, 또 그것이 결과적으로 뭐 많은 희생자를 내고, 어쨌든 서울시청 그 사고, 그 제네시스 버스 경력 운전 경력이 40년이랍니다. 근데 역주행을 했습니다. 역주행을 하면서 조작이나 그런 부분이 상관없이 핸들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었을 텐데 역주행이었는데 급발진이었다. 좀 납득 안 가고 좀 아리아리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호텔 측 오늘 나온 이야기들, 거기서 나오기 전에 그곳에서 부부싸움이 있었다는 이야기, 뭐 설왕설래 여러 가지 가설들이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어찌 됐든 9명의 희생자를 냈습니다. 생때 같은 목숨이 죽었습니다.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아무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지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요새 국정감사를 보면서 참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이 정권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고 정말 개탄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대통령실을 바라보면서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합니다. 대통령 탄핵에 한 표를 던졌습니다. 오늘 벌써 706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하루 오늘도 행복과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항상 그랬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느껴야 되고 생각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또 현재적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누구의 탓이 아니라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봤을 때 사회의 혼란상 또 국가에 문제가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엄습해오기도 합니다. 불안감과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왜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 국민은 다 어려운데 지금 발표되고 있는 대통령의 경제정책 발표 이야기는 다 이루어지고 다 잘했다라는 이야기밖에 없는지, 경제가 발전하고 있는데 왜 국민들이 배고플까요? 이러한 부분에 대한 현실적 모순에 빠져있는 저 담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해야 될지, 또 저 자리에 앉아서 박수치고 있는 저 인간들이 도대체 무엇을 하는 사람들인지 이해와 납득이 가지를 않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위로가 될 수 있는 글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장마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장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장마 다손 김승호. 비바람에 쓸려가는 것은 마음뿐이 아닙니다. 살면서 가는 길은 좋은 꽃길도 있지만 거친 가시밭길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험한 말이 오갈 때가 있습니다. 장마가 그렇게 비바람으로 쓸고 가는 거리에 숲도 나무도 흔들리며 자연을 새롭게 합니다. 북한산 너머 바람길 따라 사랑도 삶도 새로운 소망처럼 다가오기를 바라는 우리는 장마 속에 피어 숨쉬는 꽃과 같습니다. 비를 뿌리는 하늘, 세찬 바람에도 우리는 흔들리며 피어나는 꽃과 같은 사랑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사랑이 꽃처럼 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제가 우연히 들은 이야기 중에 thank you라는 말과 thanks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단어가 고구려 고대 원어의 하나인데 thank you, 감사합니다. 뭐 고맙습니다. 뭐 그런 이야기죠. 네, think, 생각하다. 생각하다라는 거는 생각하니 고맙습니다. 그래서 thank와 think, thank라는 말, thank you라는 말과 think라는 말을 쓸 때에 사람은 내가 당신에 대한 고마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감사라는 것 똑같은 이야기겠죠? Thank you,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s, think, 생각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당신의 고마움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을 생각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아무튼 지금 대구, 광주 등 남부 곳곳에는 폭염주의보가 발령이 됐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도 습도가 많이 높아져 무더위가 계속되고 제주 올해 첫 폭염주의보가 내렸고, 미국은 대선을 트럼프의 입막음돈 재판을 연기해야 된다, 뭐 이제 뭐 이런 식의 어제 그러한 소식이 있었죠. 미국 대법원에서 트럼프의 어떤 그 대통령의 특권, 면책 특권에 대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 연방대법원은 트럼프 재임 중 공적 행위는 면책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트럼프에게 하나의 승기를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가 끝나기 전에 재판 결과는 나올 수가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것을 미국이 정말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할 것인지, 미국민들의 이제 여건 상황에 그들의 정신에 달렸습니다. 미국이 망하느냐 흥하느냐.
그렇다고 바이든을 칭찬하는 건 아닙니다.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든은 새로운 후보자에게 양보하는 것이 더 획기적인 가치가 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도 또 듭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세계사의 또 다른 하나의 역사로 기록되겠죠. 하지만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의 삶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방위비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스러운 건 또 매한 가지입니다. 누가 되든 마찬가지겠지만 걱정은 날로 쌓여져만 갑니다. 그렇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저들을 보면서도 우리는 생각합니다. 국민의 정신력, 주체관이 뚜렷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저의 생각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생각들이 모여 정말로 진정한 민주주의와 자유 대한민국의 평화가 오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어떠한 판단이나 어떠한 생각을 하든 항상 상대에 대한 배려와 이해가 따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또 그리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 기쁜 소식 가득한 그러한 수요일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감사합니다.